자, 그러면 세계 각국 글로벌 7인의 영어 구사 능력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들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제가 그러면 한번 들려 드리겠습니다. 알리바바 회장 마윈이죠. 저는 중국 사람이 이렇게 영어를 잘 구사하는 경우 처음 봤습니다. 너무 영어를 잘합니다. 이분은 영어 교사 출신입니다. 참고로. 우리가 잘 아는 사이는 싸이. 사실은 뭐 버클리 영대를 다니던 종교했지만 미국 생활을 한 4년 정도 했잖아요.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 어, 영국의 토트넘 하스포스에서 EPL에서 활약하고 있죠. 독일에서 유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식 영어를 구사하고 있죠. 다비드 비아라고요? Right 어, 스페인의 oh. so 세계적인 축구선수입니다. 축구 uh, MBC에 everything 초청되어서 Good. 와서 인터뷰하는 장면입니다. Nice 스페인, 스페니쉬 잉글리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죠. 방기문청장입니다 어, 은퇴하시기 전에 미국의 방송에서 인터뷰하시는 장면입니다. 어, 한국의 시골에서 살아나서 어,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약하시는 한국식 코리안 아메리칸 액센트를 한번 들어보시죠. 코리안 잉글리시 액센트. <목소리도> 예, 영국의 방송입니다. 세계적인 어, 인도의 어, 배우가 인터뷰하는 장면 칸이라고요? 아, 여러분도 아마 아실겁니다. 인디언 엑센트, 인디언 잉글리센트가 어떤지 굉장히 유창하죠? 인디언 엑센트지만 Uh, uh, 트럼프 대변인이 ABC 뉴스에서 나와서 he the FBI director since he made those 지금 인터뷰하는 장면입니다. Uh, 미국인이니까 뭐 정통적으로 that 우리가 생각하는 정통 영어, uh, 북미 uh, 영어를 이제 이런 영어라 그러죠. 자, 여러분, 지금 어, 전 세계에서 어, 성공적으로 활약하고 있는 글로벌 어, 세계 7인의 영어 구사를 보셨습니다. 인터뷰를 보셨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영어 공부의 힌트를 얻으셔야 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잘 듣는답니다. 인터뷰에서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다 알아듣잖아요? 자, 이들의 차이점은 뭘까요? 이들의 차이점은 표현력의 차이입니다. Spanish accent, Indian accent, Korean accent, American accent, 다르잖아요. 다 다르잖아요. British accent. 다 다르잖아요. Chinese accent. 어휘 내용이 다르고요. 어휘가 다르고 내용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말하는 속도가 다르고요. 발음이 다르고요. 기타 등등. 표현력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표현력에서. 지금까지 우리나라 영어 교육은 이 듣기를 너무 소홀히 했단 말이죠. repeat after me가 너무 많아요. 듣지도 못하는 아이에게 무슨 repeat after me를 그렇게 많이 하는지. 지금 영어들 다 한번 보세요. 그냥 말하기 중심 아니에요. 끝까지 말하고. 아니, 듣지도 못하는 사람 방송도 듣지 못하고. 인터뷰 나가서 영어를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데. 표현력만 냅다 그냥 하라고 가르치고 있잖아요. 끝으로 보이는 것만 화려해 보이니까. 여러분, 아이가 영어를 배울 때잘 생각해 보세요. 가장 자연스러운 게 뭐예요? 일단 귀가 뚫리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예요. 4년 동안 얼마나 많은 내용의 이야기를 듣습니까? 얼마나 풍부한 내용을 아이가 듣습니까? 4년 동안. 그러다가, 4 살쯤 되면 폭발하잖아요 표현력이. 여러분 잘 듣게 되고 많이 듣게 되면요 표현은요 저절로 돼요. 왜 많이 듣고 잘 듣게 되면요 사고가 바뀌어요. 사고가 바뀌면 입이 건질 건질해지고요 저절로 다양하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영어의 문제는 뭔가면 표현에만 껍데기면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 귀가 다 먹었단 말이죠. 봉어리가 왜 봉어리예요? 귀가 먹은 봉어리예요. 왜 영어를 말을 못해요? 영어 방송이 안 들리기 때문이죠. 미국인이 오면요 빠른 속도로 얘기하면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기 때문이죠. 근데 자기가 마음대로 표현을 해요. 불안해서 어떻게 인터뷰를 해요. 듣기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귀가 막혔습니다. 귀를 뚫지 않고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귀를 뚫지 않고 말을 배운다? 웃기는 이야기예요. 바람직한 영어 공부는요 듣기가 먼저다. 가장 자연스러운 환경 언어 학습 방법은. 듣기가 먼저입니다. 들을 수 있어야 말할 수 있습니다. 들을 수 없으면 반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왜 우리나라 사람이 말을 못 하느냐고요? 말을 안 해서 말을 못 하는 게 아니에요. 들을 수 없어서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이죠. 우리가 한 학급에 30에서 한 50명 있다고 칩시다. 그 학급에 한국의 학생들 들어가면 선생님 말씀 다잘 듣잖아요. 전혀 문제 없잖아요. 걔들이 너무 잘 알아듣잖아요. 근데 표현적인 차이가 있어요. 내성적인 아이는 표현을 안 해. 알아들어도. 근데 외향적인 아이는 조금만 알아들어도 말을 해. 그냥 건질건질 해요. 근데 공통점은 뭐예요? 30에서 50명이 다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 수업에 앉아있는 조건이 뭐예요? 알아들을 수 있다. 귀가 뚫려 있다. 이 말이죠. 단, 표현은 자유야. 그건 본인의, 본인의 성격에 따라 혹은 환경에 따라. 그건 다른 거죠. 그러나 일단 들을 수 있어요. 들을 수 없으면 말할 수 없습니다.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표현하는 것은 그때 그때 뭐한 마디 표현할 사람이 있고 두 마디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세 마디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그건 그 사람의 자유잖아요.